자, 친구들, x는 1-루트 3i분의 1 플러스 루트 3i일 때 x4제곱 플러스 3x 마이너스 x세제곱 마이너스 3의 값을 구해라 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요. 저 복잡한 x를 여기에다가 몽땅 다 대입해가지고 계산할 게 아니니까 x를 먼저 간단하게 해보도록 합시다. 자, x의 분모와 분자에 지금 1 마이너스 루트 3i에 1 플러스 루트 3i를 곱할 거고, 분자에도 1 플러스 루트 3i를 곱하면 1 플러스 루트 3i의 제곱이 생깁니다. 자, 분모 전개할 건데요. 합차 공식이잖아요. 앞에 놈의 제곱 1에서 자, 빼기 뒤에 놈의 제곱 마이너스 3이 생깁니다. I의 제곱이 있으니까 마이너스 3이 돼요. 자, 분해 분자 완전 제곱식 전개해 주시면은 1 플러스 2 루트 3i 마이너스 3이 되겠지. 자, 계산해자. 그러면은 4분의 마이너스 2 플러스 2 루트 3i가 되겠고요. 2로 다 나눠주시면은 2분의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3i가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고 해서 간단하게 만들어졌는데 요 녀석을 여기에다가 또 바로 대입을 할 생각을 하니까 또 아찔하죠. 그래서 이것을 그냥 바로 대입하는 것이 아니라, 자, 이럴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허수 i를 가지고 있는 놈만 한 변에다가 남겨놓고 양변을 제곱해서 그 왼쪽에 x를 가진 식이 어떻게든 얘랑 비슷한 모양을 갖게 만들어줘야겠죠. 그래서 지금 x는 2분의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3i니까 양변에 2를 곱합니다. 그러면 2x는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3i가 되겠고 1 이항시키시면 2x 플러스 1은 루트 3i입니다. 자, 여기까지 만들어 놓으시고 양변을 제곱을 해볼게. 자, 그럼 좌변에 4x제곱에 플러스 4x 플러스 1, 우변에 마이너스 3이 생기는데 마이너스 3을 이항시키면 플러스 3이 되니까 플러스 4가 됩니다. 그래서 4, 4, 4 다 약분해 주시면은 x제곱 플러스 x 그 다음에 플러스 1은 0이 돼요. 자, 이제 거의 비슷한 모양을 만든 것을 확인을 했는데, 자, 위에 써져 있는 식이 x4제곱 플러스 x세제곱 마이너스 x입니다. 자, 요 녀석을 요 녀석이랑 가장 비슷한 모양을 만들어서 대입을 해주려면은 여러분들이 여기서 마이너스 1을 이항을 시켜서 x제곱 플러스 x가 마이너스 1이다라고 하는 것을 만드신 후에 다시 오른쪽 보시면은 x4제곱 플러스 x세제곱을요 x제곱으로 묶어서 x제곱 플러스 x 그리고 마이너스 x라고 해주시는 것이 좋겠다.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이 x제곱 플러스 x 자리에 마이너스 1을 대입을 해주시면은, 자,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x가 나오는데 요 녀석을 마이너스로 묶어주면 x제곱 플러스 x가 또 나와. 그죠? 그럼 x제곱 플러스 x 자리에 다시 마이너스 1을 넣어주면 그러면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1이니까 정답이 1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정답 2번 되겠습니다.